그러니까 나훈아 남진 팬들도 예전에 많이 싸웠는데 그게 그래서 남는 게 뭐냐. 이재명 대통령을 정말 민주당원들이 <laughs> 원하면 혁신당 비판을 멈춰라. 이런 식으로 인터뷰를 한 거예요. 자꾸 이거를 무슨 뭐 이재명 팬과 조국을 좋아하는 팬의 무슨 대결, 뭔가 뭐 각 정당의 무슨 뭐 열성 당원들 간의 대결, 자꾸 이런 식의 프레임으로 조국 대표가 자신들이 받는 질문을 제대로 답변하기보다는 프레임 전환을 해요.
지금 현재 우리의 정치는 소비자의 주권이 반영되는 시대로 가 있고요. 그 소비자들이 바로 팬덤이라고 하는 형태로 뭉쳐 있는 겁니다.
네.
실제로 이재명이라고 하는 사람은 소비자들이 명령하는 것을 가장 민감하게 반응하고 그것을 대신하겠다라고 자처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 주위에 사람들이 몰린 거예요. 본인도 그런 걸 자처하는 것처럼 보였기 때문에 사람이 몰린 거예요. 팬이라서 모인 게 아니라 어, 외모가 잘나가지고 모인 게 아니라니까?
진짜 뭔가 착각을 하는 것 같아요.
굉장히 잘못 분석하고 있어요.
음, 음.
잘생겨진 안철수 보는 느낌이야. <laughs>